팡팡! 어, 대전 녹색구매지원센터장 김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나오셨어요?
네, 해마다 충청투데이 그 아줌마 축제가 어, 대전시 내에서 큰 행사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희 대전 녹색구매지원센터에서도 많은 시민들에게 어, 녹색 제품을 홍보하차 나왔습니다.
녹색 제품이 뭐죠?
네, 어, 지금 이제 우리 대전시 우리에도 녹색구매지원센터가 지난 팔월 십삼일 날 개소돼서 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으로 저희가 녹색 제품에 대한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교육 활동을 통해서 어, 홍보를 하고 있고요. 또 체험이라든가 또 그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소비 교육을 많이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부 산하기관 뭐 이런 거예요? 아니면 어떤 거예요?
네. 환경부와 대전광역시와 주부모니터 봉사단이 함께하는 민간협 협력기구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센터장님이신 거예요?
네.
아, 임기는 얼마나 되세요?
어, 임기라고 하기는 저희가 이제 삼 년, 예, 삼 년 정도 하고 또, 어, 평가받은 후에 이 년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친환경 에코 호일 뭐 이런데 이게 뭐가 다른 거예요? 일반 호일하고요?
어, 저 친환경 제품이라 하면은 그 환경기술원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인증 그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사람한테 인체에 해롭지 않은 그런 원료가 되어야 되겠고요. 또 경제적이면서 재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소비에서 폐기에 이를 때까지, 어, 자원 절감 내지는 어, 또 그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고 이러한 다양한 그러한 요건을 충비한 제품을 녹색 구매, 녹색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럼 인증은 어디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 환경기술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네.
그러면 센터에서 이런 거를 제품 있는 걸 홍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이게 지금 민간 공공기관에는 어떤 많이 조금, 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민간 소비 측면에서 정말 아직 몰라서 사실 이 제품이 현재, 어, 가까운 음, 마트나 유통 매장에 많이 이렇게 좀 기업에서 생산을 해서, 어, 진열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몰라서 못 쓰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는 일반 제품보다 약간, 어, 원료 면에서 이런 데서 조금 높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 조금은 차등이 좀 저렴하지는 않지만 우리 인간의 네, 아니 착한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우리 지구의 미래를 생각해서 그 경제적인 조건을 따지지 말고 솔선수범해서 써줘야 된다는 얘기죠.
가격은 어때요? 일반 제품하고 비교하면? 착한 가격이다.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지불하는 거는 좀 더 들어가지만은 나중에 후손들에게는 비용이 덜 들어가는 일이다.
그렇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긴 시간을 보면은 비용이 덜 들어가는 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좀 성인은, 기성세대는 사실 그 가치관을 깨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교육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린 조기에, 조기에는 그러한 어떤 가격 면에서 이해 가치가 없잖아요. 그때 이 친환경 제품을 써야 된다. 그래야 우리의 밝은 지구를 미래가 보장된다는 것을 조기 교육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제품 좀 한번 소개 좀 해보세요.
네, 지금 요거는 우리 주부들이 가정에서 많이 쓰는 종이 호일입니다. 그래서 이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고 또 기름을 제거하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저 제품이 다양하게 많지만 어, 많이 구비를 못한 이유는 이제 장소적인 면도 있고, 그다음에 요것은 에코백이에요.
예.
주부들이 그 비닐 그 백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 제품도 이렇게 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주 밥을 하면 꼭 밥을 주걱을 통해서 퍼야지 되잖아요. 그러면 밥 자체가 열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일반 제품을 쓰게 되면 환경 호르몬이 많이 배출되지만 이런 것들은 천연 제품을 사용한 그러한 주걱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홍보해서 주-, 사용한 주부들이 너무 좋다는 그런 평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 주방에서 우리 주부들이 그 도마를 많이 이용하지 않습니까? 요거, 요 제품도 사탕수수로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질도 가볍고 또 착색도 되지 않고 인체에 해롭지 않은 호르몬도 나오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이 제품도 저희가, 어, 홍보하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 밖에도 지금 이쪽에, 음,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어, 그럼 옥, 이, 저 상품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이런 보리차, 예, 보리차.
얘기해도 돼요.
이 보리차가 그런 제품이야? 라고 의아하게 생각, 자기가 먹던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 씨오투 감량 제품입니다. 이것은 이제 제품 자체가 환경 그 물질이 아니고 이 용기 자체가 우리가 먹고 할 때는 용기가 가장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이것을 배출, 이렇게 버릴, 폐기할 때 씨오투를 감량했다는 그런 씨오투 배출을 감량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유도 이렇게 팩에 이렇게, 어, 나와 있고, 또 특히 이런 어린아이들이 많이 먹는 이런 과자, 과자도 이렇게 씨오투, 어, 감량을 한 그런 제품들입니다. 뭐 이런 음료수, 이거 다 지금 일상 슈퍼에 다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인데, 기왕이면 같은 제품이 있으면 이런 친환경적인 제품을 우리가 소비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